안녕하세요. 원차박입니다. 이번 AI 영상은 부산 태종대 유원지에 대하여 알아봅니다. 부산대교를 지나 영도 해안을 따라 약 9.1제곱미터의 최남단에 위치하고 있는 태종대 유원지는 163만 2,809제곱미터 면적에 해발 205m의 최고봉을 중심으로 해송을 비롯한 120여 종여 종의 수목이 울창하게 우거져 있으며 해안에는 깎아 세운 듯한 절벽과 기암괴석 그리고 딱 트인 대한 해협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명소로 옛부터 많은 국내외 관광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청명한 날에는 약 56km 거리인 일본의 쓰시마 섬까지 볼 수 있어 부산을 대표하는 관광명소로 옛부터 시민과 묵객들이 즐겨 찾았던 곳입니다. 이곳은 일제 때부터 오랫동안 군 요새지로 사용되었던 관계로 일반 시민의 출입이 제한되어 오다가 지난 1967년 건설교통부가 유원지로 고시하였고 뒤이어 1960수년에 관광지로 지정되었고 2005년 11월 1일 국가지정문화재 명승 제17호로 지정되었으며 2013년 12월 6일에는 국가지질공원으로 인정되었습니다. 지질공원은 유네스코에서 지정하는 3대 자연환경보전제도 세계유산 생물권보존지역 지질공원 중 하나로 지형 지질유산과 함께 생태역사 문화적 가치를 지닌 지역을 보전함과 동시에 연구교육 등에 활용하고 이를 대상으로 지질관광을 운영함으로써 지역의 지속가능한 발전에 활용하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태종대는 백악기 말에 호수에서 쌓인 퇴적층이 해수면 상승으로 파도에 의해 침식되어 만들어진 파식대지, 해식애 해안 동굴 등의 암벽해안으로 유명한 부산을 대표하는 해안 경관지입니다. 쇼츠 좋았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